안녕하세요. 이건 비토랩 채널 소개 영상입니다. 저희는 피자 프랜차이즈입니다. 매장이 멋있죠? 가맹점은 총 오십일 곳이 있습니다. 올해 이백 개가 넘고 싶습니다. 부자 돼야죠. 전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모두가 비토랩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비토랩은 음식연구소라는 뜻입니다. 전 비토랩 대표고요. 서른두 살입니다. 미혼이고요. 프랜차이즈 창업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겁니다. 잡스처럼요. 저희는 피자를 만들고요. 가맹점도 오픈합니다. 아, 여긴 안 돼요. 저희는 비토랩 티비입니다. 구독 한번 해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성대표입니다. 저희 첫 영상이었던 전주 완산구점을 보시고 주변 지인분들께서 너무 너무 아쉬웠던 부분이 음향 부분이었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거의 보야 비더블유 비와이 엠 비와이 더블유 엠 팔 PRO K two 보야 제품입니다. 그때는 고프로와 핸드폰 마이크를 이용해서 하다 보니 음질이 다소 떨어졌었는데요. 이 제품으로 아, 더러워! 해결되길 바라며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보야 WM8 프로는 K one, K two로 나눠지는데요. 케이 원은 마이크 한 개, 케이 투는 마이크 두 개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구성품은 설명서, 삼 밀리미터 미니 플러그, 마이크 두 개, 그 외 잡것들, 송신기 두 개, 수신기 한 개입니다. 설정 방법을 보겠습니다. 먼저 수신기의 line out이라는 부분에 미니 플러그를 꽂아줍니다. 휴대폰에 장착하기 전 여기서 팁! 사극 변환잭이 필요합니다. 이게 필요한 이유는 미니 플러그는 삼 극으로 되어 있는데 휴대폰의 마이크는 사 극입니다. 그것을 변환해야 녹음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럼 바로 꽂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연결시킵니다. 준비 끝! 송신기도 세팅을 합니다. 송신기에는 마이크 모양이 있는데요. 거기에 핀 마이크를 장착시켜 줍니다. 그리고 외부 소리를 차단시켜줄 윈드스크린과 클립을 장착할 겁니다. 윈드스크린 여유분 센스 T! 클립을 마이크 부분에 맞추어 장착합니다. 부러질 것 같으니 주의합니다. 장착 완료. 윈드스크린도 장착합니다. 장착 완료. 나머지 하나도 완료. 이 부품은 카메라에 장착시킬 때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하는 법만 보여드려요. 그리고 건전지를 넣어줍니다. 장점이자 단점이죠. 아, 저도 당 충전. 자, 다시 송수신기 모두 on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희는 채널을 똑같이 일로만 맞추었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볼까요? 아, 당 충전 한 번 더 띠! 후훗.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보야 마이크 테스트를 위해 통일 아시아드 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백 미터까지 송수신이 가능한지 제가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야 마이크는 최대 백 미터까지 송수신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지금도 계속 음질 테스트 중인데 잘 들리시나요? 또 영상 편집하면서 들어볼 건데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은 백 미터 정도 된 것 같고요. 조금 더 뒤로 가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도 잘 들리시나요? 그럼 앞으로 가면서 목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러 가보실까요? 네, 촬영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방금 씻고 나와서 섹시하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촬영을 마치고 돌아와서 확인을 해봤는데 꽤나 만족스러운 음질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다른 브랜드의 비슷한 제품들보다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 만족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좋은 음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큐 앤 에이 영상을 만들어 답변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성대표였습니다.